야, 애들 언제 커져? 니들도 사냥을 좀 떠나봐. 잠깐만. 크기에 차이가 있습니까, 애들? 똑같네요. 사이즈 똑같네. 어? 이제 아이들이 내 앞에 전면에 섭니다. 아니, 왜 자세를 낮췄지, 우리 엄마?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우리가 처음에 목표했던 집이 아니라 전혀 다른 곳에 왔어. 저기가 원래 집이고, 어? 저기 토끼들이 잔뜩 있네요. 아, 여기 무슨 지역의 경계선인가봐. 어, M을 누르래요. M이 뭐죠? 아, 맵이야. 맵의 개념이 있어. 그러니까 지역의 경계선이 이제 나타나면서 맵을 알려줍니다. 엔디! 긍정적인 얘기 좀 하라니까. 왜 하필 부정적인 얘기를 하냐. 아, 이게 맵의 전환이야. 그렇구나. 아까 보이던 토끼들도 사라졌네요. 자, 저기 왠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생긴 데로 가보자. 자, 마우스 오른쪽 수시로 눌러서 먹이가 있는지 탐색하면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뭔데 지역이 이렇게, 어? 아니, 대체 어떻게 생겨 먹었다는 거야. 아, 하하, 여기가 경계선이 하고 알려주는 것 같네요. 다시 건너가보자, 얘들아. 여기로 가면 무조건 이렇게, 어, 화면 비율이 바뀌나봐. 세이빙. 세이빙. 저장하네요. 우리 애기들 언제 큽니까? 미안해, 엄마가 능력이 없어서 많이 못 먹어서 발육이 느리구나. 어, 새로운 곳인가 봅니다. 어? 어? 아까 우리가 원래 살았던 집이랑 생김새가 다 비슷비슷하네요. 어. 오케이. 우선 저기서 오늘은 좀 잠깐 여기 우리 집임하고 찜하는 시간을 좀 가지자. 이거 안 되겠어, 얘들아. 근처에 먹잇감도 안 보이고 우선 달리자. 야, 야, 이제 봄, 여름 지나서 가을 됐나봐. 가을 돼서 지금 이제 약간 단풍이 든 것 같아요. 반가워요, 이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스티커 고맙습니다. 아빠 없이 어떻게 애기들이 생겼지? 근데 시작할 때부터 임신한 스라소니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아빠는 어, 모르는 거야. 야, 저희 우리 집인 것 같아요. 태양이 떠오르고 있는 것 같아. 근처에 앞만 봐도 먹이가 없네. 우선 저기 우리 집으로 찜을 하자.
달려, 달려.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다, 이 쉼터는. 어, 쉘터가 실제로 영어로 쉼터란 뜻이래요. 어. 여기가, 야, 어디에 동굴이 있어? 아, 여기구나. 얘들아, 어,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야. 들어와. 나 아이들을 두고 가기 이런 거 안 되나? 무조건 이제 따라다니나 봐요. 큰일 났어. 찜닭! 어, 어. 집찜. 근데 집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 해보니까 얘는 육식공, 도, 공룡이래. 자꾸 육식동물이라서 그런가? 배고파! 아, 비 오면 아이들을 그냥 들어갑니다. 나도, 어, 애들이 뭔가를 먹어요. 대체 뭐 먹니? 아! 깜둥이가 죽었나봐! 아, 어떡해. 아, 한 마리가 죽었어. 비 맞고. 얘들아, 들어와. 비 맞으면 죽나봐. 애들이 슬퍼하느라고 안 들어와. 아, 한 마리가 죽었나봐. <laughs> 아까, 아까 새 먹일 때 한 마리가 못 먹는다 했어, 내가. 아니, 나 안 죽었잖아! 자는 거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자고 있어. 하품하는 거 내가 딱 봤어. 아, 얘들 아무 데서나 자나봐. 아, 죽은 줄 알았잖아. 들어와. 아, 나가, 나가. 왜 나가? 깜둥이 하품했단 말이야. 엄마도 지금 피곤해요. 아, 잠은 어떻게 자는 거지? 나 꼈어! 어어. 물었어. 들어와. 아유, 이것들. 보니까 이 깜둥이가 첫째인가 보다. 얘를 다 따라 움직이는구나. 왜 나가? 대체 들어와. 좁아? <laughs> 자, 자, 자자, 이제. 보니까 너무 잠을 안 잤어. 잠자는 개념이 있나봐. 아유, 이 시야가 약간 확보가 안 되네요. 어, 이렇게 하면 보인다. 너무 좁은가? 흰둥이 하품하잖아. 막 깜둥이 지금 하품하잖아. <laughs> 아이씨, 깜짝 놀라 죽은 줄 알았잖아. 잠은 어떻게 자는 거지? 어, 아, 안 움직이면 자나 보다. 안 움직이니까 엄마가 얘 몸을 이렇게 딱 안추네요. 말썽쟁이 깜둥이. 어. 그 흑형들이 싫어한다는 의미의 깜둥이 아니고요. 어, 어. 엄마가 깔고 앉았어. 괘씸했거든. 깜둥이 깔고 앉았어. 어?
그래, 있어요. 엄마 배 밑에 있어요. <laughs> 엄마가 괘씸해서 깔고 앉았어. 아, 누렁이는 뒤에 지금 저, 어, 바위 틈에서 자고 있네요. 음. 자, 비가 멎으면 나가 사냥하겠습니다. 이 게임에 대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왠지 비 맞아서 감기 걸리고 그럴 것 같아. 어! 흰둥이 푹 픽 쓸어서 잡니다. 그래? 죽었다길래 아이들이 목숨 개수인 줄 알았어요. 그건 아닐 거야. 실제로 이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패밀리 트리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거 보니까 이거 족보 개념이 있어. 음. 이제 엄마도 이제 나이 들어서 죽으면 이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선택해서 플레이하기 뭐 이런 게 뜨는 것 같아요. 이 딱 보니까 그럴 것 같네. 비 언제 멈춥니까? 여기 맨날 비 오는 곳인가? 흰둥이는 픽 쓰러져 자고요. 어. 이 누렁이 위에 앉아니. 배고픈가 봐, 계속 우는 게. 아, 깜둥이 깼어. 엄마 무거워요. 아, 아, 배고프다고 우는 건가 봐, 이거. 알았어. 나 사냥을 하자. 내 마리 다 있지? 어? 한 마리 어디 갔어? 저 깜둥이 죽었나? 어, 세 마리가 됐어요. 죽은 거 맞나 보다. 아, 그게 자는 게 아니라 진짜 배고파서. 아니네. 아, 얘 여기 낑겨서 그런 거야. 아, 야, 니들 자꾸 내 가슴을 몇 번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니. 아, 비가 멈춥니다. 아, 아니네. 아, 여기 토끼들 좀 있네요. 그러니까 집 근처에 먹이들이 늘 있어. 집에서 멀리 가면 안 돼. 달리기 시작했다 이거지? 오케이! 사냥 성공! 얘들아 빨리 와! 먹어! 왜 세 마리만 쫓아오지? 토끼는 이제 두 마리밖에 못 먹어. 색깔 구분이나 지금 잘 안 된다. 누렁이가 안 따라 나왔어. 지금 모카가 따라 나온 거야. 깜둥이가 또 못 먹었어. 아, 나. 저기 흰, 흰 토끼 보이죠? 야! 쥐라도 잡자! 아! 저기 토끼 있네.
오케이. 깜둥이, 깜둥이 이리 와. 애들 다 어디 갔어? 니들 안 돼. 깜둥이. 깜둥이 먹어. 그렇지. 이번엔 흰둥이가 못 먹었어요. 한 마리가 졸려서 안 따라 나오는 개념이 있나봐. 진짜 깜둥이 먹이 안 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그럼 계속 반복 게임이네요? 이게 계속 이제 이 아이들이 성장하고, 이게 생존 게임 스타일이 다 이래요. 어. 아, 누렁이가 따라 나오고 모카가 안 따라 나왔나봐. 자, 사냥을 좀 더 해볼까? 아, 저기 있다. 요게 생존 게임이 다 이런 식이야. 근데 인간, 더롱다크가 인간의 생존 게임이면 동물은 이제 이 아이들을 성장시키는데 주력을 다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보였던 토끼, 아, 저기! 여기 토끼들 밭이구만. 엄청 많은데. 여기 흰 토끼 한 마리 발견했다, 내가! 잡았다. 흰둥이 일로와. 아니다, 집에 가서 한 마리 먹여야겠다. 걔 너무 안 먹었어. 엄마는 자기가 먹을 생각을 하지 못한 채 집에 벽에 끼어서 나오지 못한 한 마리를 걱정합니다. 추천 한 번씩. 고마워요. 추천 잊어버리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니, 우리 집 구멍이 어디야? 우리 집 구멍이 어디야? 한 마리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엄마가 먹는 액션을 안 하는데? 어, 나왔, 아니야, 너 말고 임마. 너 아까 먹었잖아, 임마. 어디지? 우리 집이? 우리 집 입구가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 지금 한 마리 못 나고 낑겨있죠? 쟤 지금 낑긴 건가 봐. 버그인가 봐. 네 마리 다 나와봐. 한 마리가 낑겨서 못 나오는 거야. 아이고. 어? <laughs> 니들 어떻게 된 거야? 다 나와봐. 한 마리가 낑겨서 안 나온 거 내가 알고 있다. 아니, 한 마리 죽은 건가, 진짜? 아니, 여기 낑겨있던 애 어디 갔어? 한 마리 낑겨있던 애 어디 갔어? 한 마리 죽은 건가? 일로 와봐. 아, 겨울이 됐어요? 아, 추우니까 안 나와. 그래, 집에 좀 있지. 먹어, 이거. 토끼 먹으셈. 아, 흰둥이가 먹습니다. 야, 이제 애들이 토끼 한 마리당 한 명밖에 못 먹어. 아, 겨울이 돼도 따라 나서네요. 아, 한 마리 죽은 건가 보다. 미안해. <laughs> 미안해. 잃은 건가 봐요. 잃었나 봐요. 저기 토끼들 많다. 흰 토끼. 서울원이라고 안 보일 거라 생각하지 마라. 자, 흰둥이가 한번 먹었으니 이제 누렁이를 한번 먹이겠습니다. 아니야, 흰둥아 너 방금 먹었잖아. 누렁이 어디 갔어? 누렁이 어디 갔어? 니네 형아 어디 갔어? 아, 깜둥이 너 말고 누렁이 먹을 때 됐어. 아니 근데 자식을 잃었거나 할 때 왜 알림 같은 게 안 떠? 왜 둘이만 나왔어? 어? 누렁이는 어디 갔어? 내 애들 너무 잘 죽는 거 아니냐? 누렁이 어디 갔어? 이게 뭐지? 집 입구가 어디야? 왜 두 마리야 또 벌써? 저건가? 이거 지금 죽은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집 입구가 어디였지? 아, 집 입구? 아, 왜 두 마리지? 미치겠네. 벌써 한 마리 죽었나봐요 또. 왜 이렇게 잘 죽어? 흰둥이 방금 먹었으니까 깜둥이 먹어. 아니면 집 나가는 건가? 이 독립? 독립하는 건가? 아, 두 마리 같이 먹습니다. 독립인가? 독립하기엔 니들 아직 너무 어린데. 자, 이게 뭐지? 어, 아니에요, 아무것도. 자, 그러면 어, 저기 토끼 있다. 오케이. 나는 언제 먹어? 아예 안 먹어. 우리 엄마는 보면은 안 먹어도 되나봐. 어, 둘이 같이 먹어. 이거 보자. 어, 세팅? 패밀리 트리? 세팅에 패밀리 트리 같은 거 없다. 패밀리 트리를 보게 해줘. <laughs> 이게 자동 저장 시점이 언젠지 모르니까 나가서 패밀리 트리 보기 이런 거를 못하겠어. 다 먹었어? 잘했어. 입에 피범벅이네. 아이고 잘 먹네. 이제 두 마리만 쫓아다니네요. 다 불안한 기운이. 두 마리만 나오면 불안하잖아. 엄청 불안해요. 아, 저기 토끼들이 있다. 잠자는 개념도 없고 계속 토끼 사냥해서 먹고 토끼 사냥해서 먹고 그러면 되나봐. 뭔 게임이. 생각보다 이게 단순 clear of 단순이야. 애기들 어디 갔어요? 둘 다 와. 먹어. 안 먹냐? 왜 안 먹어 토끼? 토끼 왜 안 먹어? 입맛이 바뀌었어? 우리 집 강아지 마냥 사료 주면 안 먹는 그런 지-, 지경이야. 이런 건 아니거지 이거더라. 자, 계속 먹이겠습니다. 빨리 성장을 시켜야겠네. 아하, 저기 토끼들이 있다. 추워 죽겠는데 지금 여기 있을 때가 아니야. 저기 토끼들. 힐 서월, 설원 위에 까만 토끼들. 잡는다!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버려! 쟤 잡는다! 먹어 얘들아! 토끼가 맨날 토끼 사냥을 합니다. 미치겠어요. 생존 게임 하면. 와, 얘 왜 이렇게 빨라? 너 뭐 이렇게 빨라, 얘 자식아! 이렇게 빠르기 때문에 친구를 버리고 내가 살아남은 것이지. 어, 토끼가 일로 와요, 도로. 아, 지쳐서 못 뛰어. 아, 너무 지쳤어, 엄마. 한 마리 잡고 바로 잡긴 힘든가 봐요. 그새 먹고 왔네. 하, 토끼는 완전히 숨은 것 같습니다. 돌아가자. 토끼 moving! Moving moving. 어머니, 저 군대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게 두 마리 떠났다. 그렇게 생각하자. 구글 형님 만나고 하는데 아까 그거 굶주려서 기운이 없는 거래요. 먹이 안 갖다 주면 죽는. 아, 자는 게 아니라 굶주려서 그런 거였구나. 젠장. 그리고 나중에 이제 누렁이가 안 나와서 걱정돼서 먹을 거 주려고 갔는데 그때 이미 굶어서 또 죽은 거구나. 그, 어, 그렇구나. 그, 이 본인은 안 먹어도 됩니까? 아이들한테 줄 때 저 본인이 먹고 남겨주는 건가? 결국 두 마리의 자식을 잃었어. 아, 자연은 너무... 애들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렇게 잘 먹으면 크란 말이야, 제발. 자연은 너무 냉정했다. 얘들아, 토끼들이 저기 있다. 자, 지금껏 따라다니면서 많이 봤으면 너희들도 이제 사냥을 할 수 있을 것이야.
오케이. 흰둥이와 깜둥이 하나씩 남았네요. 이것들이라도 잘 키웁시다. 아우! 토끼 무빙 장난 아니야. 어, 잡음. 나는 언제 먹어, 근데? 나는 안 먹나? <laughs> 안 먹어도 되나? 이러다 내가 죽을 것 같아. 자, 그 사이에 또 토끼가 어디 있는지. 본인은 사냥만 하면 된다는데요? 늑대랑 매랑 조심하래요. 스라소니는 늑대를 조심해야 되는구나. 새 같은 거 잡게 되는데 그 새는 매가 아니었나봐요. 그죠? 어, 토끼들이 갑자기 자취가 너무 잡아먹었나? 너무 잡아먹었나? 자취가 안 보여. 이 아이들 키우는 게임이었어. 아, 여기도 토끼들 좀 있다. 엄마가 자기 토끼 잡는 거 잘 보렴. 와! 뭔 놈의 무빙이 이렇게 대단한겨. 얘들아 먹어! 나를 보는 것 같구만. 내가 시청자 수가 막 접대 한 오십 명, 백 명 들어온 적이 있잖아요. 그때 감당 못한 거랑. 어? 아, 사람 많아지가 막 무서워가지고 벌벌벌벌 떨던 내가 생각난다. 어, 여기 토끼들 막 뛰어요. 아이, 놓쳤어. 아, 저기 있다. 와, 개빨로. 아. 자, 가까이 가서 거리 좁혀놓고 잡아야 돼. 음. 잠을 안 자도 되나? 이것이 엄마의 힘입니다. 그런가 봅니다. 근데 애들 이제 사냥해서 먹이 줄 때 자기들 조금 먹는다는 설정 아니겠, 아닐까? 아, 토끼들, 그만둔 토끼들 다 어디 갔어? 결국 흰둥이와 깜둥이 하나씩 남겼습니다. 애들 언제 커? 젖먹이에서 이제 나 따라다닌 것까지는 금방 컸는데 그 다음부터 나의 반만해지기까지는 한참 걸리는 거야. 어, 저기도 토끼들. 토끼들도 무리지어서 하는구나. 얘들아, 저것들은 잡아먹어도 되는 것들. 잡아먹으면 안 되는 것들은 같은 육식하는 공룡들이, 공룡이래. 동물들이란다. 오케이. 잡음, 먹어!
먹겠지? 버려두면 알아서 먹고 쫓아오는 것 같아요. 멀리도 도망다니네. 깜짝 놀라가지고 계속 움직입니다. 이거 밤도 낮도 없이 계속 토끼 사냥하면 되는 거야? 뭔, 뭔, 너무 그 단순하잖아, 게임이. 여기 한 마리 있는 거 내가 딱 봤다. 오케이. 얘들아, 먹어. 흰둥이 깜둥이 같이 오는구나. 미안해. 이 시라소니 안에는 인간이 있어서 아들 하나 딸 하나 둘밖에 못 키우는 것 같다. 네 명은 못 키우겠어. 한국인이라서. 두 명도 힘들어. 예? 냄새를 이용합니다. 아, 저기 있구나. 아, 어디 갔어? 아, 흰색이라서 안 보여. 아, 멀리도 갔네. 그 많던 토끼들이 아이들 뱃속으로 갔어요. 그렇네요. 아이, 달리지 마. 너 말고 다른 애들 나를 눈치 못 채 내려잡겠다. 까만 토끼. 흰 설원 위에선 까만 토끼를 잡아야겠어. 흰 토끼 못 잡겠어. 오케이. 일로 와, 이 녀석아. 까만 토끼들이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무빙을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어, 잡음. 아, 대체 몇 마리를 먹여야 되는 거야, 이것들아. 언제 크는 거야? <laughs> 초반에는 몰입도가 좋았으나 뒤에 갈수록 약간 지루하니까 빨리 성장을 시켜주세요. 아이들은 어디서, 아이들 정보 보기 뭐 이런 게 없어. 너무 자연이다, 게임이. 어, 저기 토끼들이 또 많이 몰려있어요. 어? 추워. 추, 추워요. 많이 먹으면 돼. 회색 토끼를 잡겠다. 오케이. 대체 몇 마리를 먹는 거니? 애기들 어디 갔어? 옵니다. 먹어, 먹어. 그래도 두 마리가 같이 먹네요, 이제.
토끼 학살 게임! <laughs> 별명 생겨서 쉘터. <laughs> 보호소란 뜻인데 피난처란 뜻인데 토끼 학살 게임이란 별명이 생겼습니다. <laughs> 가슴 아파. 내 이름의 동물들을 자꾸 먹어야 하다니. 저기 토끼들이 무리지어 있습니다. 네 마리나 있네요. 오케이. 까만 녀석이다! 너! 너! 너 임마! 어! 뭔 놈의 무빙이 이렇게 빨라! 어, 잡음. <laughs> 먹어라, 얘들아. 다른 걸 사냥해보고 봐요. 그럴까? 자, 그러면 좀 이제 멀리 떠나봅시다. 아, 근데 멀리 떠나던 길에 자꾸 죽여가지고 <laughs> 두 마리나 죽은 게 돼서. 어? 저게 뭔가 아이들이 뛰어가서 자연사하는 것도 먹어. 어쩜 이렇게 뭔가 자연사한 게 있었나봐요. 파리가 날리는 것 같아요. 그걸 먹었어. 아, 입이 새까매. 아유, 표정 보세요. 만족했습니다. 만족. 자, 다른 곳을 한번 가볼까? 옛날에 원래 우리가 살던 집. 아, 저기 토끼들이 많아서 근데 먼데 갈 수가 없어. 엄마, 추운데 여기서 지금 쓰러질 때가 아닙니다. 음, 저기를 아까부터 가보고 싶었는데 우리 못 갔으니까 가봅시다. M을 눌러봅시다. 어? 야, 우리가 파악해낸 지리가 되게 많아요. 어. 아하. 그러면 우리가 안 가본 데가 저기 세 개의 나무가 있어 보이는데 저기로 가봅시다. 저기로 가보자. 가는 길에 토끼가 있으면 잡아먹고 말이지. 흰 토끼는 안 잡아. 못 잡겠어. 흰 토끼는 겨울에. 흰 토끼는 겨울에 잡아줄게. 빨리 가자, 얘들아.